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클릿 끼우고 까불다가 심각하게 클빠링을 경험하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과연 옳은가. 내가 지금 이 정도 실력으로 그렇게 클릿을 타고 까불 만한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좀 방법을 좀 강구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교회 오빠와 상의를 해보고 올해까지는 평페달로 까불지 말고 좀 이 자전거 자체를 내 몸에 좀 익혀보자 라고 결정을 하고, 일단은 자존심이 상하지만 다치는 것보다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자전거 친해진 다음에 그때 다시 클릿을 연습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넘어지지도 않고 타시는 여성 라이더분들 존경합니다. 네, 지난번 라피아토 가서 끼운 클릿 페달에다가 <laughs> 이렇게 평페달을 달았습니다. 하... 지금 시간은 아침 여덟 시고요. 어, 오늘은 제 친구 중에 그 커피 프린세스가 있어요. 그 커피 프린세스가 경기도 기흥구 용인에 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샤방샤방 평페달, 클릿이 아닌 평페달 연습도 할 겸 지금 압구정 토끼굴에서 기흥구까지 한번 샤방샤방 힘차게 가보려고 합니다. 하, 열심히 타겠습니다. 가볼게요. 이제 십일월 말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제 생각에 자전거 한참 더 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laughs> 빨리빨리 가보겠습니다. 백현교, 백현교, 금곡교, 중정교, 미금교. 와우, 분위기 죽이네. 입수? 구미교. 구미는 대구 아닌가?
오리교, 꽉, 돼지교, 죽전교. 거의 다 왔다. 빛샘교. 아, 이름 예쁘다. 이제 희망이 보여요. 진짜 다 왔어요. 와, 이거 어디냐, 진짜. 다 온 것 같긴 한데. 아, 보인다, 골드빈. 대박. 여기가 바로 그 문제의 골드빈입니다. 어쨌든 무사히 도착했네요. 한번 놀래켜줘 볼게요, 얘를. 어, 뭐야? <laughs> 보고 있었어? 어, 뭐야? 보고 있었어? 야, 여기 왜 이렇게 멀어? 아, 와.
야, 고생했어. 진짜. 안아줄게.
응, 아, 머리 안 감았어. 아, 손님 없네. 이거 어디다 대지? 어쨌든 무사히 도착했어.
야, 안 추웠어?
춥지 않아, 더워.
이거만 입고?
응. 오면서 한 번 뒹굴렀어.
넘어졌어? 진짜로?
응. 빨리 밥 줘.
일라.
밥 못 차렸어.
야,
된장찌개, 차돌 삼합찌개?
그건 아니고 내가 널 위해서
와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호박죽이다.
우리 엄마가 아침에 호박죽 해줬는데 내가 한 입도 안 먹고 기다렸다고.
진짜?
어, 그리고 고구마도 너가 까기 불편할까봐 까놨어.
응, 이거 먹어 껴줘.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호박죽인데. 야, 너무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호박죽이잖아. 팥죽은? 팥죽도 줘.
단팥죽도 있어.
나 팥죽도 먹, 먹을래.
탁죽?
음, 고구마가 너무 맛있어요. 예림이가 해준, 예림이가 삶아준 고구마.
넌 못했어.
이게 무슨 모양이죠? 예림이가 직접 라떼 아트를 해주었는데요. 해파리도 아닌 것이, 문어 꼴뚜기도 아닌 것이 헷갈리네요.
<laughs> 이따 제대로 한 거 보여줄게요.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림아 잘 먹을게. 오면서 구십 년대 발라드 들으면서 왔거든? 신나서 페달을 막 밟았는데 한 사십 분 정도 이상한 길로 간 거야. 산천에서. 그래서 정신을 차렸는데 왠지 이정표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어? 아이 설마 설마 이러고 좀 더 가다가 네이버 지도를 켰다? 근데 두 갈래인데 내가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간 거야. 한 사십 분을. 응. 그래서 아 그냥 집에 갈까?
진짜?
<laughs> 생각하다 아 그럼 예림이가 또 거봐라 니 온다고 해놓고 말만 온다고 하고 맨날 니 자전거 옷만 입고 그러지 이럴까 봐 왔어. 누리는? 누리는? <laughs> 누리는 제가 산 이거 지금 입고 있는 이게 삼십이만 원에 샀는데 지금 이십이만 원이에요.
너무 많이 할인하는데? 불과 몇 주 전인데.
그러니까 저는 바보 멍청이라고 볼 수 있죠. 누리가 저한테 알려줬더라면 이런 실수를 하진 않았을 거예요. 아무도 저에게 알려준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빕까지 하면은 거의 이십만 원 세이브할 수 있었는데
아,
예림이가 하나만 사준다면 좋겠네. 십육만 원 할인하고.
내가 사줄게.
<laughs>
<laughs> 왜? 그 정도야 뭐 껌값이지.
내가 사고 싶은 것만 다 없어.
와우.
어?
왜? 뭐 할 건데?
라면 끓이게.
<laughs> 여기 카페라서 라면 끓이면 안 돼.
니네 집이잖아. 빨리 알려줘.
야, 거기 아니야.
그러면
라면 저쪽에서 끓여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내가 진짜 자다 일어나서 바로 끓여도 너보다는 잘 끓인다. 청양고추 없어? 아 따뜻해. 여기다 손 좀 대고 있어야겠다. 손이 추워, 손이.
어, 아, 왜 자꾸 찍어?
많이 찍어야지 소스도 많이 챙기지. 지금 되게 예쁘다, 조명. 어, 예뻐, 예뻐, 예뻐.
예림이가 자기 골드빈 오면 맛있는 걸 해준다고 밥을 했는데 결국 제가 라면을 끓이고 있네요. 한두 번 속은 것도 아닌데 또 속았네요. 그것도 손님한테 <laughs> 라면을 끓이라고 해서 지금 제가 끓이고 있는데요. 그걸 믿은 제가 바보죠. 이렇게 다 맛있어요. 라면을 그냥 끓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한 다음에 탁탁탁 딱 세 번 정확하게 닦고 자른 다음에 잡고,
최현석 셰프님 아니에요?
그분은 그냥 하셨고 저는 어깨로 한번 걸린 거 봤죠?
아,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드는 거 아셨죠? 자, 계란 갖고 오세요. 꼬들꼬들한 라면의 비법은 면과 산소를 자주 만나게 해주는 겁니다.
네네. 아,
들었다 놨다. 살짝 익을 수 있게 가운데서 소용돌이를 치면서. 약간. 왜냐면 이걸 먹다가 노른자 갑자기 터지면 되게 맛이 변해요. 살짝 전체적으로 익어야 돼요.
우와. 되게 꼬들꼬들해 보여요.
네.
어때요?
와, 완벽해. 갑니다. 야, 진짜 잘 끓였어.
진짜?
대박이야. 이 찬밥도 말아 먹자. 야, 비...
오, 비주얼 봐.
내가 끓였지만 진짜 시집가도 돼.
라면 먹방 한번 가실까요?
아, 귀찮아.
아, 한번만 맛있게 먹어주세요.
라면.
너무 예뻐. 이거 보시면 진짜 바로 라면 끓이실 듯.
음, 계란을 쫙 잘 삶았어. 이거 먹어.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예쁘게 하신다요? 멋있다. 아니, 그, 봐봐. 근력 봐.
응. 전 너무 많아요, 근력이.
대박! 대박! 멋있다. 예림아. 예림아, 너 뭐야?
근데 아니 실컷 갔다 온 애를 갖다 라면을 주면 어떡해. 너, 엄마 저기 호박죽이랑 다 해놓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요. 예림이가 그것도 저보고 끓이라 해서 제가 다 끓였어요.
호박죽도 먹었어?
네, 너무 맛있었어요.
아니 언니 언니 가야 돼.
다 끓이고 다 치우라 그래서.
수요일 날 몇 시부터 뛰어서?
음악이 안 나오는데?
딴 아침엔 아침밥, 점심엔 점심밥. 어어어.
더블 주렁. 내 마음이야.
역시 너의 마음은 가늘구나.
오늘 뭘 가르쳐 주신다고요?
네, 오늘 일단은 그 알바하러 오셨잖아요.
네.
근데 저희 골드빈 카페가 사실 이 외모를 가장 많이 보는데 일단 탈락.
네. 네. 빨리 가르쳐 주세요. 알겠습니까?
원래는 이게 이렇게 수동으로 했는데 이제 자동화가 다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힘들 게 하나도 없는 게 해보세요.
아. 이렇게 넣고, 원래는 끼까끼까 하잖아요.
네, 끼까끼까가 네, 그냥 눈, 눈.
끼까끼 안 해도 한 번에. 아. 너무 편하다.
음. 원래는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템퍼로 이렇게 하잖아요.
네, 눌러야 돼요.
근데 이제 또 자동화 기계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넣기만 하면 넣으세요.
그냥 넣기만 하면 돼요?
<laughs> 네, 넣으세요. 네, 그럼 끝이에요.
뭐라고요? 어머!
끝이에요.
어, 너무, 너무 쉽잖아요, 이거.
끝. 배울,
아날로그 감성이 전혀 없는데요?
네, 배울 게 없어요, 사실. 이렇게 택각해서 네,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살짝 펴서 하고 여기를
이렇게요?
가장 어려운 걸 하셨습니다.
끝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원두가 뭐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네. 네, 맞춰볼게요.
네.
제가 미식가거든요.
네, 저희 다 직접 로스팅하고 여기 자전거 분들의 성지거든요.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자전거 탄 사람 저 처음 봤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딸기 라떼. 그러면 아, 딸기 라떼. 아, 딸기 라떼는 커피가 안 들어가는구나. 딸기를 제가 따올게요. 어디서? 딸기 밭 어디 있어요, 딸기?
딸기 지금 여기 농장에 <laughs> 자전거 타고
네. 네, 딸기 따올게요, 잠시만. 여기 있어요. 아, 제가 딸기 따오느라고. 아, 숨차.
그 사이에 담가오신 거예요?
여기요. 네, 금방. 네, 금방.
딸기라떼 나왔습니다.
도와주세요.
아메리카노 찍고.
네, 찍고 신용카드.
아니야. 네, 맞아요.
네, 여기다 놓고요.
아이고,
제가 오늘 알바 첫날이어가지고.
근데 고소하다.
또 이거를 이렇게 부으면
네. 오, 우와,
크레마가 살아있는 라떼 같죠?
진짜 라떼 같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너도 이제 가야지.
엄마 내 말 못 알아들은 것 같아.
알아들었어.
다 챙겼나?
응. 자전거 타고 다시 갈 거야?
오늘 맛있는 거 해준다서 왔는데 내가 라면 다 끓였고 설거지까지 다 했는데 나중엔 꼭 맛있는 거 해줘. 이제 살살 쌀쌀해지고 해도 빨리 지기 때문에 빨리 부지런히 가볼게요. 여러분, 클빠링에서 평페달로 바꿨는데 열심히 타서 내년 시즌엔 꼭 클릿 끼울게요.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너도 많이 응원해. <laughs> 안녕, 갈게요. 갈게.
조심히 가.
텐티 텐티
가.
핸드폰 줘야지.
<laughs> 아, 맞다. 미안. 핸드폰 넣어.